안녕하세요 여러분, 난닝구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 방안에만 있기 굉장히 답답하고 지루하셨죠? 그런 우리들을 위해 새로운 MMORPG 게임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그 게임 이름은 바로 블레스 모바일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2020년 기대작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유저와의 소통에 굉장히 중요시한다고 이야기 들었거든요. 저도 참 기대되고요. 앞으로 게임에서 저 난닝구도 손이 엄청 바쁘겠는데요. 제대로 한번 손을 놀려보겠습니다. 지금 사전 예약에 하고 있다는데요. 이 정도 게임이면 금방 마감될 것 같아요. 저 난닝구도 지금 바로 신청하러 가겠습니다. 2020년 초대형 MMORPG 블레스 모바일 화이팅!
안녕하세요, 만만입니다. 오랜만에 정말 기대할 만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MMORPG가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2020년 초기대작 블레스 모바일. 이번 블레스 모바일은 유저와의 소통을 가장 1순위로 여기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지금 사전 예약 실시 중이고요. 서둘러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큰 기대만큼 과연 그 결과물이 정말 어떠할지 제가 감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초대형 MMORPG 블레스 모바일 화이팅!